네, 크라우드웍스 종목번호 355390입니다. 왜 유상증자를 저 바닥에서 했지? 내가 이해를 못하겠네, 살짝. 원래 많이 상승시킨 다음에 하는데. 아무튼 anyway, 그거야 나랑 상관없으니까. 일단 이건 죽은 종목이죠. 예. 뭐? 120선 깨졌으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죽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매수 단가였어요. 이거 지금 방금 전에 지우면서 저거 된 거예요. 그리고 예, 요거 아예 60일선 깨면서 에이씨. 예. 아무튼 예, 저때가 8259. 이거는 일봉상으로 예, 일봉 대응하라고 예, 말씀드리는 거고, 일봉상을 종가 마감하고 난 뒤에 누르면 예, 매수 포인트. 예, 종가가 일봉상으로 마감을 하고 그 다음날 이 거래일에 누르면 매수 포인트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리고 하나 더 잡아드리면 저때는 1106 1106. 그러니까 굳이 잡을 필요가 없겠죠. 밑에. 예. 밑에 안 잡는 이유가 뭐예요? 밑에 충분히 제가 잡아드릴 수 있는데 안 잡는 이유가 뭐예요? 굳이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 예. 죽을 수도 있는 종목. 예. 한창 천년만년 죽일 수도 있는 종목. 예. 들어가지 말라는 소리예요. 예. 그래서 밑에를 안 잡는 거예요. 다시 분석할 때는. 예. 죽은 종목이라고 단정 짓고 난 뒤에는 일봉 대응하라고 하죠. 여기서 안 주고 가면 여기서 일봉 마감한 다음에 주면 매수하는 거고, 이게 상승하다가도 여기 터치 안 하고 다시 누를 수도 있어요. 그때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예. 원칙이 있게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원칙만 지키면 크게 무리가 없는데 원칙을 안 지켜. 왜? 심리적인, 사람들은 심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감정이라는 걸 가지고 있으니까, 상승한다, 상승한다, 아, 이거 지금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지금 안 팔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은 또 안 해. 예. 조만간 상승할 것 같아, 상승할 것 같아, 상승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죠. 대체적으로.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죽은 종목이니까 이거는 일봉 대응이에요. 예. 나중에 이제 추후에 오늘은 거래량이 조금 터졌기 때문에 일단 잡아드린 건데 거래량이 조금 더 터져줘야겠죠. 어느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터져주면 크게 무리 없죠. 예. 아직 못 미쳤죠. 거래량이. 예. 근데 요거 상승하면서 60일선 터치할 때는 한 요 정도 터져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